안녕하세요. 오 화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시아버지는 이렇게 호통치셨습니다.
자기들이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도 모르냐? 신나게 며느리 몰래 재산 낭비에 대해서 며느리를 울려놓고도 부끄럽지 않아.
그제야 둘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저금액은 다시 돌아왔지만 정근 가서 핸드폰을 바꿀 때까지 이상한 사람들, 자칭 친척 등이 찾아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져서 정말이지 한계였습니다. 결혼할 때 우선은 맞벌이로 돈을 모아 장래에 대비하잔 계획에 제일 먼저 찬성한 것도 시아버지였습니다.
지금 당장 편한 것만 찾지 말고 장래를 내다보며 사는 건 부모가 되려면 매우 중요한 일이란다. 일단은 둘이서 할 만큼 해보거라. 그래도 어쩔 수 없을 때는 협조할 테니.
라고요.
육 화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